처음 그 사랑처럼 사랑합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씨 뿌리지 못하는 땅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예전처럼 여전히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친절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친절하시기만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어떻게 기쁘게 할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든 일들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에 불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축복을 망각한 영혼에게는 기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필요로 하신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귀한 마음입니다. 물을 좀 달라. 지난주에 주님께 얼마나 많은 친절과 사랑을 보였습니까? 우리 인생을 통해 주님의 이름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 나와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구나. 그러나 네가 과거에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던 때를 기억한다. 처음에 가졌던 그 사랑처럼 지금도 주 예수님을 향해 차고 넘치도록 사랑합니까? 예전처럼 주님을 향한 나의 헌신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까? 과거에 오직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던 시절을 기억합니까? 지금 그때와 같습니까? 아니면 마음이 간교해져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겼습니까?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기에 당신이 어디로 가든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받아야 할 존경과 영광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얼마만큼 봉사해야 하는지 저울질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와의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기억하고 계십니다. 만일 지금 주님께 과거와 다르게 나를 대하시는 것을 발견한다면 창피와 모욕을 느낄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부끄러움은 회개로 인도하는 거룩한 슬픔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처음 그 사랑처럼 살아갑니까라는 말씀을 함께 묵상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를 우리가 기억해 보면 그때의 그 마음의 감격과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목하고 주예 수대 십자의 구속의 대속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그것을 생각할 때그 기쁨, 그 감격, 그 안에는 늘 우리 마음을 박동하게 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마음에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의 사랑이 점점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뜨거운 사랑을 함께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날이 갈수록 식어질 것을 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간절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를 깊이 진단해 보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그 기쁜 그 감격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를 통하여 늘 우리의 매일의 삶이 예수들과 아름다운 사랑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